이제부터 제대로 밝혀지는 대박의 정체. 무시무시한 칼로 한 방에.
파인가?
피자 거 아니에요?
중국에서는요, 괴물 피자라 그래요.
괴물 피자?
자꾸.
맛이 있을까?
의심의 화살을 계속 보내고 있는데.
정말 맛있습니다.
모르긴 몰라도 우리가 알던 피자와는 사뭇 다르다. 일단 먼저 눈에 들어오는 두툼한 두께와 묵직한 무게감. 한 조각, 두 조각 술술 들어갑니다. 다채롭고 색다른 맛으로 월 매출 1,800만 원을 달성한 대박 피자.
1,800만
다들 고개도 안 들어요.
기존 프랜차이즈는 좀 판에 박혔다고 하고 조금 공장에서 나온 그런 건데 이거 좀 수제다 보니까 막 따끈따끈하게 막 나온 것 같은 그런 신선한.
신선하다는 맞는데 fresh한 신선한 게 아니라 새롭다 이런.
네, 새롭다.
여기는 뭐 체인점인가요?
여기요? 네, 여기 본점이고요. 한국엔 두 개 있어요. 일산이랑 용인. 중국 충칭에 두 개 있습니다.
오, 중국까지 진출했어요?
중국에까지 진출한 그야말로 한류 피자라는 말씀.
토핑이 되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
도우를 그릇처럼 만들어 치즈와 채소, 각종 재료를 아낌없이 가득. 끝을 모르고 들어가는 재료들. 여기서 끝인가 했더니 도우를 한 장 더 넣는다?
없네요.
여기에 토마토 소스, 직접 양념한 불고기, 블랙 올리브를 넘치게 올려주고 비법 소스까지 촤라라. 이런 피자 드셔보셨나요?
그렇죠.
파슬리구나.
시카고 피자죠. 지금까지 드셔보시지 못한 피자입니다.
괴물 피자의 정체는 바로 시카고 피자. 사장님만의 노하우가 듬뿍 담긴 스페셜 시카고 피자 드시겠다. 어느 날 갑자기 일산에 나타난 진짜 시카고 피자를 맛보다.
시카고 피자가 굉장히 진짜 뭐 미국 시카고 스타일이다 이런 건가요?
네, 2차 세계대전 이후에 이탈리아 병사가 한마디로 미국을 넘어가서 한마디로 이제 살고 있는데 피자가 워낙 맛이 없는 거예요.
네.
아, 진짜로요. 그래서 한마디로 그 사람들보다 좀 더 맛있는 걸 만들어 보니까 두꺼운 팬에다가 여러 가지 재료를 넣고 피자를 만들게 됐죠.
시카고 피자의 종류만 7가지. 하지만 기본은 같다고 하는데요. 푸짐하게 들어가는 재료와 두툼한 두께.
뭘 바르지?
버터요. 볶고 나서 풍미가 또 나죠.
버터를 바른 팬 위에 얇게 민 반죽을 깔아줍니다. 겹겹이 올라가는 재료들을 감싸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도우를 그릇 모양으로 잘 잡아준 뒤 등장하는 첫 타자는 바로
이 치즈죠?
네.
이 제품 치즈가
제품 치즈 아닙니다.
그냥 사서 쓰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만들어서 쓰는 거죠.
치즈까지.
맛의 핵심은 바로 치즈. 모차렐라 치즈와 고다 치즈를 배합해 깊은 맛을 내는 것이 비법이라고 합니다. 도우 한 겹을 더 올려주고 그 위에 특별한 소스를 얹어주는데요.
토마토.
이거는 토마토 소스.
그렇죠. 제가 직접 개발한 피자 소스예요.
이게 시중에 제품 뭐 이런 거 아니에요?
못 구하세요. 다 제가 개발한 겁니다.
단호한 말.
사장님의 비법이 담긴 기본 재료로만 맛을 낸 시카고 치즈 피자.
계세요.
이게 오리지널인 거죠?
폭포처럼 흘러내리는 치즈 보이십니까? 입에 들어가면 사르르 녹아내리는 그 맛.